안녕하세요 여러분. 롯데 자이언츠 황성빈 복귀와 전반기 마지막 시리즈 전망, 확장 보도. 황성빈의 극적인 복귀, 예상보다 빠른 회복세. 몸 상태는 괜찮다. 롯데 자이언츠 김태형 감독의 이 한마디는 팬들에게 큰 안도감을 주었다. 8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리는 2025 신한은행 솔뱅 KBO리그 두산 베어스와의 시즌 10차전을 앞두고 가진 기자회견에서 김 감독은 황성빈의 컨디션에 대해 신중하면서도 긍정적인 평가를 내렸다. 지난해 커리어하이 시즌을 보냈던 황성빈에게 5월은 암울한 달이었다. 왼쪽 중수골 골절이라는 심각한 부상으로 수술대에 올라야 했던 그는 당시 의료진으로부터 8에서 10주의 회복기간이 필요하다는 진단을 받았다. 이는 전반기 내 복귀 가능성을 시사하는 것이었지만 골절 부상의 특성상 회복 과정에서 예상치 못한 변수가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도 함께 제기되었다. 의료진과 구단의 예상을 뛰어넘는 회복세를 보인 황성빈은 지난 3일부터 퓨처스리그 경기에 출전하기 시작했다. 2군에서의 실전 감각 회복 과정을 거쳐 마침내 전반기 마지막 시리즈인 사직 두산전을 앞두고 1군 콜업이라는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다. 더욱 놀라운 것은 콜업 당일 바로 중견수 리드오프로 선발 출전한다는 점이다. 롯데의 현재 상황과 전반기 마지막 승부. 롯데 자이언츠는 최근 기아 타이거즈와의 맞대결에서 루징 시리즈를 기록하며 한때 공동 2위 자리를 내주는 아쉬움을 겪었다. 그러나 시리즈 마지막 경기를 승리로 장식하며 하루 만에 2위를 되찾는 저력을 보였다. 하지만 중위권 팀들의 추격은 여전히 거세며 순위 경쟁은 치열한 상황이다. 이러한 상황에서 전반기 마지막 3연전의 중요성은 더욱 부각된다. 롯데는 이번 시리즈에서 최대한 좋은 성과를 거두어 후반기를 좋은 분위기로 맞이하고자 한다. 특히 두산 베어스는 롯데와 비슷한 전력을 보유한 팀으로 직접적인 순위 경쟁 상대라는 점에서 이번 시리즈의 결과가 더욱 중요하다. 홍민기의 선발 등판과 투수 운용 계획. 이날 마운드에는 홍민기가 선발로 등판한다. 김태형 감독은 홍민기와 김진욱 두 선택지를 놓고 고민했지만 최종적으로 홍민기에게 기회를 주기로 결정했다. 홍민기는 올해 9경기에 등판해 1홀드와 평균 자책점 1.20이라는 인상적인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 특히 지난달 18일 한화 이글스를 상대로 한 시즌 첫 선발 등판에서 4이닝 동안 4피안타 1볼넷 4탈3진 1실점 1자책으로 안정적인 투구를 선보인 바 있다. 지난 6일 경기에서도 불펜 투수로 마운드에 올랐던 홍민기의 이날 투구 이닝에 대해 김 감독은 던지다가 구속이 떨어지거나 하면 바꿔줄 생각이라고 설명했다. 투구 내용에 문제가 없다면 홍민기에게 마운드를 계속 맡기겠다는 유연한 운용 계획을 세운 것이다.
대폭적인 엔트리 변화와 그 배경. 이날 롯데는 엔트리에 큰 변화를 주었다. 황성빈과 김진욱, 최양, 조세진을 콜업하는 대신 한승연과 박세웅, 터커 데이비슨, 김민성을 말소했다. 이러한 변화는 팀의 전력 균형과 선수들의 컨디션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결과다. 지난해 군 복무를 마치고 돌아온 조세진은 롯데가 큰 기대를 걸고 있는 유망주다. 하지만 그동안 1군 콜업 기회를 제대로 살리지 못했던 것이 사실이다. 이번 콜업은 그에게 다시 한번 자신의 능력을 입증할 기회가 되었다. 김 감독은 조세진의 콜업 배경에 대해 지금 내야가 너무 많다. 황성빈이가 올라왔고 최양을 대타로 쓰려고 한다. 그리고 한승연을 빼게 됐는데 외야가 너무 없더라. 그래서 김민성을 빼고 조세진을 올리게 됐다고 구체적으로 설명했다. 김민성의 말소는 지난 주말 광주 기아전에서 발생한 햄스트링 부상의 여파가 주요 원인이었다. 김 감독은 내일 정도면 괜찮을 것 같다고 하는데 빼는 게 낫다고 봤다고 덧붙여 선수의 건강을 우선시하는 신중한 판단을 내렸다. 후반기 복귀 예정 선수들의 현황. 후반기가 되면 롯데에는 여러 주요 선수들이 복귀할 예정이다. 지난달 5일 사직 키움전에서 수비 도중 왼쪽 허벅지 통증을 느끼고 대퇴부 근육 부분 손상 판정을 받았던 윤동희는 후반기 시작과 함께 돌아올 전망이다. 최근 재검진에서도 이상이 없다는 소견을 받아 팬들을 안심시켰다. 김 감독은 윤동희는 후반기에 합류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반면 손가락 근육 부상으로 6월 중순부터 전력에서 제외되었던 손호영은 윤동희보다는 조금 늦을 전망이다. 김 감독은 손호영은 후반기 시작 후 일주일 정도 늦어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밝혔다. 부상에서 복귀한 황성빈이 얼마나 빠르게 실전 감각을 회복할지, 홍민기가 선발로서 어떤 투구를 선보일지, 그리고 전반기 마지막 시리즈에서 롯데가 어떤 성과를 거둘지 주목된다. 팬들의 뜨거운 응원 속에서 펼쳐질 사직구장에서의 마지막 전반기 경기가 롯데 자이언츠의 후반기 운명을 좌우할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전망된다. 팀 내부 분위기와 선수들의 각오. 황성빈의 복권은 단순히 한 선수의 부상 회복을 넘어 팀 전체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고 있다. 클럽하우스 내에서는 주장격 선수인 황성빈의 복귀를 축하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고, 동료 선수들은 그의 빠른 회복에 놀라움을 표했다. 특히 같은 외야수인 빅터 레이예스와 장두성은 황성빈의 복고로 인해 외야 수비 안정성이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
김태형 감독은 황성빈의 복귀가 팀 전술에 미칠 영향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황성빈이 돌아오면서 리드오프 자리가 안정되었다. 그의 출루 능력과 주루 센스는 우리 공격의 시발점이 될 것이라며 전술적 변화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다. 두산 베어스와의 대결 양상과 전력 분석. 두산 베어스 역시 이번 시리즈를 중요하게 여기고 있다. 양팀 모두 전반기 마지막 시리즈에서 좋은 결과를 거두어 후반기 탄력을 받고자 한다. 특히 투수력에서 비슷한 수준을 보이는 두 팀의 대결은 불펜 운용과 타선의 집중력이 승부를 가를 것으로 예상된다. 롯데의 경우 홍민기의 선발 등판이 변수가 될 수 있다. 불펜 투수로 주로 활약했던 그가 선발로 나서면서 보여줄 스태미나와 구종 배합이 주목되고 있다. 반면 두산은 안정적인 선발 로테이션을 바탕으로 꾸준한 경기력을 보여왔기 때문에 롯데 입장에서는 초반 실점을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하다. 사직구장 홈 어드밴티지와 팬들의 기대. 사직구장은 롯데 자이언츠에게 특별한 의미가 있는 홈구장이다. 특히 전반기 마지막 시리즈라는 점에서 홈팬들의 열렬한 응원이 예상된다. 황성빈의 복귀 소식이 전해지면서 티켓 판매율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팬들은 오랜만에 보는 황성빈의 경기력에 큰 관심을 쏟고 있다. 구단 관계자는 황성빈 선수의 복귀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의 반응이 매우 뜨겁다. 많은 팬들이 그의 건강한 모습을 보기 위해 구장을 찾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밝혔다. 이는 홈 어드밴티지를 극대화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보인다.